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콘테스트가 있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바로 2021년 대한민국 아름다운 정원 콘테스트입니다. 산림청에서 주관하고 있는데요. 산림청에서는 아름다운 정원 뽑아요 하는 주제를 가지고 경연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개인 정원이든 단체 정원이든 우리나라가 앞으로 이런 아름다운 정원이 많이 생긴다면 여러가지 최근에 신종 코로나 사태에 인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많이 심신이 이렇게 피곤해 있는데 아름다운 정원을 보면서 여러가지 또한 마음도 정화될 것이고, 또 이런 정원이 많이 생김으로써 하나의 또 관광 자원화돼서 우리의 또 소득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2021년 대한민국 아름다운 정원 콘테스트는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2021년 아름다운 정원 콘테스트인데요. 주제는 내가 또한 우리가 가꾼 아름다운 정원. 응모 분야 및 자격은요, 나의 정원 분야, 그러니까 개인이겠죠. 개인주택 정원, 마당, 옥상, 벽면 등을 소유하고 있는 개인. 다음에 우리 정원 분야는 마을 정원이라든지 공동주택 정원이라든지 공공정원에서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는 단체, 그러니까 나의 정원과 단체 정원으로 이렇게 자격이 주어지죠. 응모기간은 4월 13일부터 5월 7일까지입니다. 응모 방법이 있는데요. 이것은 산림청 홈페이지에서 이런 공지사항에 보면은 신청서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다운로드 받아서 작성하셔서 제출하면 되는데요. 동영상 및 사진 파일을 이렇게 이메일로, 여기는 이메일 주소 있죠. 이메일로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출 서류가 있는데요. 제출 서류는 산림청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은 공모 신청서, 정원 소개서 및 의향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위탁 동의서, 또 동영상 파일을 요 3번 이내로 작성하셔서 같이 보내주셔야 되고요. 현장 사진, 이미지 파일, JPG 등으로 10장 이내로 만들어서 이렇게 같이 제출해야 됩니다.
응모 조건을 보면요, 당선된 정원은 일반인에게 공개를 하게 되고 교육 홍보 자료로 또 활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출판 전시 자료로 또 활용하며 민간 정원으로 등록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민간 정원에 대한 어떤 그 지원 그 제도도 있어서 민간 정원 몇 호 몇 호 이렇게 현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또 제출 서류는 일체 반환하지 않고요. 제출된 이미지는 저작권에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책임은 이제 신청자에게 있다. 그런 주의사항도 있고요. 추진 일정은 이제 접수는 이제 4월 13일부터 5월 7일까지, 그리고 서류 심사는 5월 11일부터 5월 20일까지 하게 되고요. 최종 발표는 5월 말일 날 아름다운 정원 콘테스트 발표가 있네요. 그리고 시상 내역도 있습니다. 시상도 있네요. 대상은 나의 정원 한 점, 우리 정원 한 점 이렇게 구분하고 있는데요. 각 산림청장상 및 이렇게 상금이 이렇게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최고의 정원상 또 수상이 되고요. 또 2021년 정원상, 아름다운 정원상 이렇게 각 그 시상 내역이 있습니다. 최종 발표는 아까 5월 30일 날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시상식은 이제 6월달 예정으로 있습니다. 전시회를 또 하게 되며, 전시회는 10월 18일부터 10월 24일까지 산림휴양 문화주간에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되고요. 장소는 일산 킨텍스 또는 국립세종수목원에서 예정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정원을 가져갈 수가 없으니까요. 이런 사진이라든지 이미지 그리고 동영상 이런 것들을 전시하겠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접수처 및 문의는 메일 접수는 요 보시는 요 메일로 접수하게 되어 있고요. 문의는 사단법인 한국정원협회 공모전 운영본부 전화번호와 이렇게 URL이 있습니다. 이렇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산림청은 일상생활 속 정원문화 확산을 위해 2021년 대한민국 아름다운 정원 경연대회를 13일부터 5일까지 한다. 이렇게 다시 설명을 드리고요. 이번 공모전은 내가 가꾼 아름다운 정원이란 주제를 열리며 공모 분야는 개인주택의 마당, 옥상 등 실내 공간에 조성된 나의 정원, 개인정원이죠. 공동주택, 마을 공공기관 등의 유휴공간에 조성된 우리 정원, 공동체 정원 등 두 개이다. 그리고 정원을 가꾸는 개인 단체로는 누구나 응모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앞전에 말씀드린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지금 요 사진에도 이렇게 보시는데 요런 거는 뭐 아주 그 개인 정원이 되겠죠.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죠? 그래서 대상에는 그 산림청상과 상금을 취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시상도 하게 되고 또 전시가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자, 오늘은 2021년 아름다운 정원상 콘테스트, 산림청이 주관하는 아주 재미있는 콘테스트입니다. 이런 콘테스트를 꼭 한번 이렇게 꽃을 사랑하고 정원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꼭 이렇게 참여를 해서 한번 응모해 보는 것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또 귀농, 귀산촌 하시는 분들도 사실 텃밭도 하시지만 제가 이렇게 방문해 본 결과에 아름다운 정원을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야생화, 또 꽃들, 이런 것들을 아주 짜임새있게 갖고 와서 제가 봐도 감탄할 정도로 아름다운 정원을 많이 갖고 계시는 그런 귀농, 귀산촌인들이 많습니다. 같이 이번 기회에 한번 응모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이상 숲마실 TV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